족발, 유황족발. 맞아 이게?
사장님이십니다. 저 얼굴을 빼주십시오.
사장님 나와도 된대?
찍어주세요.
아, 그래? 아니, 뭐
아니 손님들 지금 하나 다 끝났는데.
저는요, 어머니?
아니 그런데 저 친구는 조용하니.
그런 거 같아.
3등 가정적으로 생긴 거 3등.
아니야, 얘가 카리스마 1등. 가부장적 1등이고. 근데
가부장적인 건 뭐야?
아, 상준아, 여기 어머니가 양띠. 저기 사장님이 용띠.
용띠.
사장님 인사드린대요.
왜 갑자기 그래?
<laughs> 용띠.
저도 용띠입니다.
예.
저기 마늘을 이렇게 다듬으시잖아. 근데 저는 이렇게 맛집 많이 찍어봐.